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CUB 전대방송입니다. 지금부터 4월 3일 수요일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UB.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지난 2일 우리 대학 도서관 별관 백도 4층에 열람실 백야가 개방했습니다. 우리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서 내일까지 2024학년도 ICT 학점 연계 프로젝트 인턴십 글로벌 과정 인턴을 모집합니다. 우리 대학 국제협력과에서 2024학년도 2학기 글로벌 언어연수 프로그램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가 오는 5일 금요일부터 6일 토요일까지 이틀간 진행됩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지난 2일 우리 대학 도서관 별관 백도 4층에 열람실 백야가 개방했습니다. 열람실 백야는 기존의 열람실과 달리 24시간 운영합니다. 좌석 발권은 별관 1층과 4층 키오스크 또는 우리 대학 모바일 도서관 앱을 통해 오후 11시 30분부터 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발권 후 6시간까지 이용 가능하며 최대 4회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 백야를 포함한 모든 도서관 별관 열람실은 예약 후 30분 내 미인증 시 예약이 취소되고 퇴실 2시간 경과 후 자동 반납되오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우리 대학 도서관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서 내일까지 2024학년도 ICT 학점 연계 프로젝트 인턴십 글로벌 과정 인턴을 모집합니다. 인턴 선발 시 미국 실리콘밸리 등에 파견돼 올해 7월부터 12월까지 6개월간 인턴 과정을 수료하게 됩니다. 한편 모집 대상은 복수전공과 부전공을 포함한 정보통신 관련 학부생 중 교육과정을 75% 이상 이수하고 파견국 비자 발급이 가능한 재학생으로 제한되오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대학 취업진로 포털에서 취업 프로그램 게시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국제협력과에서 2024학년도 2학기 글로벌 언어연수 프로그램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언어연수 프로그램은 해외 자매대학 어학기관에서 어학과 문화연수를 받을 수 있으며 선발은 지원서류 제출 후 면접을 진행합니다. 신청 대상자는 전학기 평균 학점 3.0이거나 직전학기 학점 3.5 이상인 학생이며 잔여 학점이 22학점 이상 남은 학부생으로 제한됩니다. 한편 4학년 2학기 포함 마지막 학기를 다니는 학부생은 신청이 불가하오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오는 4월 7일까지이며 접수 문의는 국제협력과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투표가 오는 5일 금요일부터 6일 토요일까지 이틀간 진행됩니다. 사전투표소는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되며 선거일 기준 18세 이상의 국민이면 누구나 전국에 설치된 사전투표소에 방문해 투표할 수 있습니다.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공무원증, 전자증명서, 국가기술자격증, 각급 학교의 학생증 등 관공서 또는 공공기관이 발행한 증명서 하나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우리 대학 용지관 컨벤션홀 1층 전시실에 위치한 용봉동 사전투표소에서 투표 가능하오니 참고 바랍니다. 4월 4일 목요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최저기온 12도, 최고기온은 19도입니다. 포근해진 봄날씨가 무색하게 야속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날이 풀리면서 나들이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내일까지 일부 지역에 비 소식이 예정돼 있으니 외출 전 일기예보 확인하시길 바랍니다.